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95장, 통일 찬송가 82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였다.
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능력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이 시간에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르헨티나와 전 세계에 퍼진 코로나 질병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멈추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간구해 주시고요. 특별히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시며 이 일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의료진과 봉사들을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그들의 수고와 열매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0세 이상 되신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수술 후에 회복 중인 박정혜 권사님 위해서, 또 신장 수술 예정 중이었던 강예지 어린아이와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잠정적으로 연기된 담임 목사 청빙의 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합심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은 머리 숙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귀중한 하나님의 귀중한 은혜에 저희 살게 하시는 귀중한 우리의 주님이신 줄 압니다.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별히 이 아르헨티나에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생명을 위하여 준비하고 나아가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정을 잘 아시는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귀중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에 연세 드신 어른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이 코로나 질병 때문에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아버지 하나님 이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보호하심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음을 깨닫는 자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저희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도하고 있는 박정희 권사님 아버지 수술을 잘 마치게 하시고 수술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강예지 어린이도 주님 앞에 귀한 건강을 되찾아 아버지 그 가정이 주님께 나오게 되는 귀중한 역사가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교회에 잠정적으로 미루어진 청빙 과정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주님 원하시는 뜻대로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희가 함께 일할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목회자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 성경으로는 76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마지막 절인 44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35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35절 44절은 그 전에 34절에 나와 있는 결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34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마지막 부분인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는 말은 더 이상 예수님께 송사하려고 가까이 하는 자가 없었다란 말입니다. 일부 정치적인 입장을 고수하는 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구절 구절마다 암송하는 서기관들까지도 예수님께서 가질 수 있는 흠이나 잘못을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제는 이런 상황 가운데 질문을 오히려 하십니다. 35절에서 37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시편 110편 말씀을 인용하여 메시아께서 언제부터 계셨는지를 질문하고 계십니다. 만일 인용한 말씀에 나오는 두 명의 주님, 즉 말씀하시는 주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고 듣고 있는 주님을 메시아라고 한다면 이 시편을 만들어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노래에 등장하고 있는 이 듣고 있는 주님은 메시아인 것입니다. 이렇게 먼저 존재하시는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일 수 있겠냐는 질문을 하고 계신 거죠. 메시아를 언급하고 있고 그 당시에 모든 학자들이 인정하고 있는 이 구절에 대해 질문 앞에 아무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질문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조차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즐거워하는 자들은 바로 많은 무리였습니다. 왜였을까요? 왜냐하면 성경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자처하여서 이제 그 말씀을 갖고 자기 마음대로 횡포를 부렸던 자들 앞에 그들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 단지 랍비라고 하고 학자였던 자들을 부끄럽게만 하고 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정말 정말 변화가 필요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학벌, 축적된 지식, 사회적인 존경에 쌓여있는 자들은 이런 변화를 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의 책망은 더욱 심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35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은 서기관들의 오류와 잘못과 죄를 지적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천국에 가까운 지식과 이해를 가지고 있어도 그들에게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말 우리의 삶을 변하게 하시는 예수님이시고 성령 하나님이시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예수님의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가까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때문에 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예수님을 의지하여 들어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고 들어가야 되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38절과 40절은 성경 필사에 수고를 하는 성경학자들인 서기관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그들 때문에 성경, 그것도 지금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이 구약 성경이 전해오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 일이 그들에게 혜택과 권위의 오용의 자리를 준다면 잘못되어진 것이라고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긴 옷 입기를 좋아하고 문안받기를 좋아하며 높은 자리, 윗자리를 원하고 과부의 가사를 삼키는 그들은 외식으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더욱 길게 하는 기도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받게 될 판결은 중한 정도가 아니라 더욱 가득하게 중하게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런 가르침의 끝에 새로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익히 들어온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한 언급이죠. 41절에 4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헌금함 앞에서 이것을 바라보려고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헌금함 앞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부자들이 와서 더 많이 넣는 것을 보십니다. 근데 한 가난한 과부가 나타납니다. 그는 와서 두 렙돈, 즉 한 고드란트를 넣습니다. 요즘 가치로는 1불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달러 1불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돈은 그녀가 가진 전 재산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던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43절에서 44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공동체에 필요한 것은 절대적인 기준, 숫자적이고 논리적인 계산이 정말로 정확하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 않다고 예수님은 거듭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은 두 번이나 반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계산은 우리의 계산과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슬픈 현실은 제자들은 이걸 잘 이해 못했죠. 더욱이 이제 진실로 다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헌금에 대한 평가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의 자세를 바꾸게 합니다. 많이 드린다고 다 알도록 드렸던 부자들은 가지고 있는 풍성한 것의 일부를 드렸다고 평가하시는 예수님의 평가를 듣습니다. 그러나 여기 한 여자, 과부가, 그것도 가난한 여자가 보기에는 부끄럽고 그리고 감추고 싶은 이 두 렙돈을 넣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 두 렙돈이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많이 넣었다고 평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동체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분명히 숫자적으로 많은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맞습니다. 많이 있고 풍성하면 정말 좋죠. 그런데 예수님은 진짜 진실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과부가 드린 달러 1불이 그 어떤 것보다도 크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두 렙돈과 부자들의 많은 것 중에 드린 것들을 상대적으로 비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이 크다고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많이 넣었다고 하는 것은 이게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과부는 생활비 전부 자신의 소유의 모두를 헌금함에 넣고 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은 우리의 필요, 우리의 기준, 그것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이런 과부의 헌금이 그녀의 헌신으로 이뤄낸 칭찬이 오늘 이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작은 액수이면서도 영적으로 가장 큰 헌금을 받고만 계실까요? 종종 많은 교회에서들은 이것이 그 뒤에 크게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했을 것이다 강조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그런 입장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 같지 않습니다. 만일 사회적이고 종교적인 이유로 과부조차도 이렇게 헌금을 내야만 하는 강요를 암암리에 받고 내고 있다면 이것은 또 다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서기관들이 저지른 잘못 중에 하나가 바로 과부의 가산을 통째로 삼키는 일을 저질렀다고 예수님께서 방금 전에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만 보고 그녀의 헌신만 보면 정말 좋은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받는 헌금을, 헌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본문이지만 그 앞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지적하고 있는 그것과 연관이 된다면 그것은 오히려 공동체의 보호와 후원과 돌봄을 받아도 모자라는 이 그녀가 드린 것이 서기관들이 통째로 삼키고 있는 과부의 가산이라는 엄청난 악함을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돌보심을 받아야 하는 자들을 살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착취가 아닌 돌보심 말입니다. 강요가 아닌 동행을 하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일 저녁 늦게서야 아르헨티나 정부는 자가격리의 기간을 부활절까지 연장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정말 심사숙고했죠. 그리고 그 결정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알베르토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생명이 먼저이고 경제는 그 뒤에 보자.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책임 없는 말 같아 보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드러내는 가치적인 선언입니다. 힘들어하는 아르헨티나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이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십시오. 이 재난 가운데 서로의 힘이 되어지는 우리가 되도록 오늘도 수고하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비록 교회는 나가지 못하지만 저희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하고 이렇게 기도할 때에 저희의 음성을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저희 공동체가 과부와 고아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많은 것을 쏟아낼 수 있는 귀중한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들이 우리로 인해 힘들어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저희들의 도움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돌보심을 받고 있다라는 고백을 하게 하는 귀중한 저희의 주님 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는 것은 저희 서기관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것과 나쁜 것, 그리고 옛 것과 새 것을 끌어내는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저희들이 전하는 말씀이 전혀 왜곡되지 않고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만 전하는 귀중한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우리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를 통하여 세우는 귀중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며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